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아침에 다시 여러분을 뵙게 되어서 감사하고 기쁩니다. 회개와 치유와 회복을 위한 40일 특별 새벽 집회 7일차에 여러분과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1장 1절로 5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Big Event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5절까지 읽었습니다. 부활 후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난 장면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난 갈릴리에서의 예수님과의 제자들의 만남은 정말 특별한 만남이었죠. 그 만남이 특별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의 인생에도 큰 전환점이 되었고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의 주시는 여러 가지 말씀의 은혜가 가득 담겨져 있는 그런 갈릴리의 사건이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갈릴리까지는 꽤 많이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대략 대전에서 춘천, 소양강 정도의 거리라고 할까요? 거기에 이제 제자들이 나타났습니다. 베드로, 도마, 나다나엘, 야고보, 요한, 그리고 알 수 없는 두 사람, 이름을 밝히지 않은 두 사람까지 합쳐서 7명이 등장했습니다. 그들의 모습이 어떤지 한번 상상해 보시죠. 늠름하고 씩씩한 모습이었을까요? 아니면 어깨가 축 늘어지고 눈이 풀려서 희망을 찾을 수 없는 그런 나약한 모습이었을까요?
아마 10중 8구는 후자로 상상하실 겁니다. 그런데 갈릴리에서 나타난 이 제자들 외에 또 다른 한 분이 등장하시죠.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분명히 예루살렘에서 계셨던 예수님이고 예루살렘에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갈릴리 호숫가에서 서로 만나 뵙게 되는 장면이죠. 그들은 왜 거기에 있었습니까? 이유가 많이 있겠지만은 우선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갈릴리로 온 것은 예수님이 계신 예루살렘이 불편했을 거라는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 이유로 불편했을 거고요. 그 불편한 것 중에 하나는 그들이 저질렀던 허물과 또 미업했던 그들의 대처 태도가 계속 생각났을 것인데, 그런데 예수님이 한 번씩 나타나시지만 여전히 그들은 내일을 내다볼 수 없는 답답한 환경 속에 있었을 것이고, 예수님을 이미 두 번 만나 뵈었지만 예수님을 두 번째 만날 때 역시 그들은 예수님과 자기들 사이에 너무 큰 괴리가 있다는 사실이 그들을 힘들게 했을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볼 때마다 그 예수님의 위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모습 앞에 그들은 너무 초라하게 자기 자신을 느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우리 신앙에서도 예수님이 존귀한 만큼 우리도 존귀하게 여겨질 때는 틀림없이 성령 충만할 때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위대하신 메시아인 것을 발견하는데, 그런데 어쩐지 내 자신이 초라하게 여겨진다면 그때는 틀림없이 주님과 우리 사이에 간격이 벌어져 있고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쩌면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 하나는 주님과 그들 사이에 간격이 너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모습과 주님 앞에 당당할 수 없었던 그들 스스로를 돌아볼 때의 모습이 너무 차이가 났기 때문에 그들은 갈릴리를 선택했을 것인데, 쉽게 말하면 도망쳐 왔다고 말해야 되죠. 우리가 뜻밖에도 예수님을 피하여 도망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할 때도 있지만은 우리가 주님 앞에서 자꾸만 숨을 데가 없는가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최대의 위기는 주님으로부터 숨을 때입니다. 그런데 오늘 놀라운 은혜의 장면을 보죠. 숨었고 도망갔던 그들이 찾아들었던 3년 전에 고기 잡는 어부의 모습으로 변해 있을 때 예수님은 그들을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결코 우리가 예수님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자기를 나타내신다는 사실 앞에 우리는 무한 감격이고 은혜입니다. 자포자기하고 부끄러워하고 주님과의 괴리감을 느끼고, 그리고 실제로 그들은 예수님이 없는 현실에서 자신들의 현실적인 상황이 무엇인지, 경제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만감이 교차하기 때문에 그들은 고기 잡으려고 지금 현재 그 바닷가에 나타난 것이죠. 쉽게 말하면 목적을 잃은 무리의 모습에 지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면, 그 예수로부터 괴리감을 느끼면, 예수로부터 우리가 부끄러워지면 우리는 자포자기하게 되고 순식간에 우리의 삶이 표류하게 되고 도망자의 삶이 되고 과거로 회귀한다는 사실을 너무 잘 보여줍니다. 그들은 정확하게 3년 전으로 돌아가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에서 그들의 모습만 보는 게 아니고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과거에 지나간 모습을 보게 되고 어쩌면 우리의 현재의 모습도 보게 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조금 떨어져서 이 장면을 보면 그들의 문제는 경제 문제도 아니고 건강의 문제도 아니고 자식 문제도 아닙니다. 주님과 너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들 안에서 작동하지 않는 부활신앙, 부활은 믿으나 부활이 아무런 힘을 작동하지 못하는 부활신앙이 멈추어져 버린 그런 신앙 상태, 다른 말로 한다면 부활 영성의 실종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크게 보면 바로 그 문제입니다. 작게 보면 하늘의 별처럼 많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보이지만, 그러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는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며 가장 중심 문제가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결국 예수와 나의 사이에 있는 거리감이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은 그냥 예수님의 부활 사건으로 끝나고 그 예수 부활의 파워가 감동 정도로 끝나고 그 다음에 그들에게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을 때 그들은 살 길을 찾아서 배를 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나가 살 길을 찾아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던 것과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감동은 있었는데 삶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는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으면 우리 신앙도 언제 저렇게 낭패해질지 모르죠. 주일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감동은 있었지만 월요일부터 살아가는 삶의 문제가 또 다른 문제로 남아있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얘기죠. 우리가 이런 쳇바퀴 돌듯 하는 조금 마음을 뜨겁게 했는데 신앙은 내 삶에 영향을 줄 수 없는 문제, 부활로 이 문제를 극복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극복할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예수님이 나타나셨다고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는 말은 예수님이 해결책을 가지고 오셨다는 말이고, 예수님이 뭘 하셨어요? 그들을 위해서 아주 정교하고 놀랄만한 이벤트를 시작하셨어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예수님이 또 다른 큰 이벤트를 시작하셨구나. Big event를 시작하셨구나. 여러분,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하세요? 우리가 예수를 믿은 것은 예수님의 이벤트의 결과입니다. Big event의 결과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시리에 차 있을 때, 염려와 근심에 빠졌을 때 주님은 종종 우리에게서 이 big event를 실시하실 분이세요. 나타나시는 분이시고 찾아오시는 분이심을 오늘 우리 장면에서 마음에 확실히 붙잡아야 합니다. 죽음을 이기는 부활의 영향력이 삶을 견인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그들에게 넣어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다가오셔서 큰 이벤트를 실시하셨습니다. 부활은 믿지만은 힘이 생기지 않는 부활, 주님께서는 거기에서 우리가 멈춰 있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부활은 부활 신앙으로 연결되어져서 오늘 내가 살아가는 힘이 예수 부활과 그 예수 부활과 함께 서 있는 내 자신의 부활 신앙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확인할 때 우리 신앙은 점점 힘을 얻고 더욱 얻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사실은 그 전날 밤부터 big event를 시작하셨어요.
갈릴리 호수 안에 있는 물고기들을 훈련하셔서 밤새 베드로 일행이 타고 있는 그 그물 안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막아주셨고, 그리고 새벽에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물고기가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들은 영문도 모르고 기진맥진하여 없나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것을 확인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이 순종하였을 때 153마리가 잡혔습니다. 그날 그 빅 이벤트의 현장을 우리가 한번 들여다볼 때 그들은 153마리의 고기를 잡았기 때문에 그토록 원하던 고기를 잡았으므로 행복했습니까? 아닙니다. 전혀 다른 행복에 빠져들었습니다. 이전에 맛보지 못했던 큰 기쁨에 빠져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빅 이벤트가 그들의 영혼을 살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큰 이벤트를 행하신 이유는 예수 부활이 제자들의 부활임을 일깨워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뭘까요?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가 힘을 얻고 일어서기를 원하십니다. 이미도 빅 이벤트를 행하셨던 주님이 지금도 우리를 일으키는데 주저하실 일이 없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라고 이 말씀을 주셨어요. 오늘 분명히 말씀에 나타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너무 크고 자기 자신들이 너무 작은 것 때문에 그들은 도망치듯 갈릴리로 갔으나 주님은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빅 이벤트를 행하심으로 크신 예수님이 작은 그들과 멀리 있지 않다는 사실을 보여주셨어요. 그 하늘의 신비가 그들의 가슴 속에 증명되어지고 주님이 가까이 계시구나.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153마리의 물고기를 잡도록 이벤트를 행하셨구나. 나에게 이벤트를 행하신 예수님, 나에게 이벤트를 행하고 계시는 예수님, 내 남은 생애에서도 나와 함께 이벤트를 행하실 예수님, 그 예수님을 그들이 마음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떠나지 않는 예수님을 만난 그들의 남은 생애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기꺼이 부활의 영성으로 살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이벤트를 얼마나 확인하면서 사는지 돌아보십시오. 이미도 수없이 주님께서는 이벤트를 행하셨습니다. 오늘도 Big event로 다가와 계십니다. 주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갈릴리로 찾아오셨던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의 삶의 언저리에 오고 가시며 격려하고 계십니다. 오늘 부활의 영성을 가지고 함께 계신 예수님과 함께 내 혼자 고군분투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계셔서 우리의 그물에 얼마든지 153마리가 잡히는 한 날이 가능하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리에 차 있고 괴로워하던 제자들에게 153마리의 물고기를 잡게 하셨던 주님, 그들 안에 부활의 영성이 일어나 이제는 주를 위해서 살고 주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믿음으로 서게 하셨던 예수님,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주님이요, 오늘 이 말씀 앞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 용기를 허락해 주시고 부활의 영성으로 붙잡아 주셔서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고 힘을 내어 승리하는 하루를 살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활의 영성으로 격려하는 하루를 살도록 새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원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부활의 영성으로 승리하는 하루를 사시기를 축원합니다.